저 미친 짓은 추미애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일단 청와대에서 묵인을 해줬지요. 완장찬 의원들만이 아니라 이낙연 대표까지 나서서 옆에서 바람을 잡습니다. 한겨레 같은 어용신문도 외곽에서 사설로 분위기 띄우고 결국 친문 주류의 어느 단위에선가 검찰총장을 내쫓기로 결정을 내렸다는 얘기입니다. 어차피 식물총장 신세인 윤석열을 왜 저렇게 목숨 걸고 쫓아내려 하는 걸까요? 그게 이해가 안 갑니다. 이렇게 무리수를 두는 것을 보면 하여튼 뭔가의 큰 위기의식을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빌어먹을 민주화 운동을 또다시 해야 하나. 진지하게 경고하는데 지금 무서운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좌든 우든 진보든 보수든 모두가 공유해야 할 공통의 규칙으로서 자유민주주의의 시스템이 무너지고 있는 겁니다. 추미애와 윤석열의 싸움 뭐 이런 게 아닙니다. 친문 586 세력의 전체주의적 성향이 87년 이후 우리 사회가 애써 쌓아온 자유민주주의를 침범하고 있는 사태입니다. 문제는 저 짓을 하는 586들은 자신들이 민주주의자라 착각한다는 겁니다. 그들은 민중민주주의가 민주주의의 일종, 아니 외려 부르주아 자유민주주의보다 더 참된 민주주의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저 짓을 일종의 민주화 투쟁으로 여긴다는 얘기입니다. 최장집 교수가 인용한 후안 린치의 말입니다. 민주주의의 가장 위험한 적은 스스로 민주주의자로서 투쟁하고 있다고 확신하는 이들이다.